동생이 제 생일이라고 만든 빵 시트예요. 거기 이제 생크림 올리려고요. 이 생크림은 겉에 바르는 거고 요거는 안에 하는 거래요. 다르답니다. 이렇게 빵을 삼 단으로 잘랐어요, 동생이. 이제 이상한 무시무시한 칼들을 꺼냈습니다. 이걸로 슝슝슝 바르는 거죠. 이거 케이크판. 이건 뭐죠? 럼주?
아니야?
아니요. <laughs> 뭐냐고요?
그거는 그 시트.
유튜브 나온 길을 알고 싶어해요.
아, 맞나?
시트?
모르겠다.
차 시트?
시럽.
시럽인데 이렇게 적셔주세요. 어머, 흘리고 난리 지랄입니다.
적셔서.
<laughs> 네, 이렇게 빵에 촉촉하게 발라주세요. 맞습니까?
네.
네. 생크림 이제 발라줍니다. 판을 돌돌돌돌돌돌 돌려서요. 음. 예. 마지막 단계요. 정말 손맛이네요, 케이크도.
사실
이제 알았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또 시트, 아까 시트인가? 발라줍니다. 촉촉하게 발라준대요. 그래야 맛있다네요. 재료를 아끼지 않으니까 당연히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?
음, 그러자.
요즘 케이크? 와우. 정말 조그맣던 케이크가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동생은 케이크 만드는 법을 그 배운 게 아니라서 혼자 이렇게 독학으로 하는 거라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냥 저희 집에서 하는 홈 베이킹이니까 악플은 사절입니다.
사절입니다.
<laughs> 와, 대충 발랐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도 동생 따라 동생이 만든 거니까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. 잘하고 있나요? 동생이 하지 말아요, 사실. 그래서 하는 척 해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응?
위. 응.
<laughs> 어? 혼날 것 같아서 그만할게요.
동생이 공짜로
만들어주니까 설거지는 제가 합니다. 헤헤, 대헤.
원래 이렇게 케이크에 초만 하려고 했는데 급 글자를 써보라고 동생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이거는 잉크, 빨강 잉크인데 빨간색이 안 나온대요, 아무리 많이 해도. 그래서 이게 글자 쓸 거 만들었는데 이건 아이싱이라고 설탕이랑 맞지?
응.
그 슈가 파우더랑 뭐?
설탕은 아니고 슈가 파우더.
물? 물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뭐냐면 그 페스츄리 위에 있는 그거 달콤한 거 뭔지 아시죠, 여러분들? 이런 색깔이 됐네요. 어머, 빨강인데 희한하다.
더 뿌리, 더 연하게 할까?
주황 같다, 주황.
더 넣어서.
어, 어. 살구색 같이 하면 예쁠 것 같아요.
여기서 꺾게.
어, 이렇게 글자를 할 거를 만들어줍니다, 여러분들.
이런 색.
동생이 아이싱으로 만들어준 걸로 이거 케이크 위에 글자 적어 보려고요. 동생이 마음대로 해도 된대요. 마음대로 할게요. 일어서서 일어서서 하는데 그냥 할게요. 얄라구진 케이크 완성! <laughs> 난리가 났어요. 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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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났어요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무슨 완전 시험용 유치원 케이크도 아니고. 그래도 이 지금 내일 파티할 거라고 꾸민 가랜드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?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